안녕하세요, 크래커입니다. 이번에는 건물 만들기 4부 오두막 피해입은 텍스처를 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레닉스와 서브스턴스 페인터를 켜주세요. 저는 미리 켜놨습니다. 이게 그 다음 파일, Save As, 저는 gmaxd 라고 하고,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스턴스 페인터로 갑니다. 우리가 다 제작했었죠. 일단 fill layer를 만드세요. 그냥 layer도 되는데 색깔을 못 바꿉니다. Black mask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칠할 컬러는 이거 base color입니다. Base color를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이 칠해지죠. 브러쉬를 좀 크게 해서 다시 칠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나무에다가 검은색을 치니까 탄 느낌이 나네요.
저는 그냥 대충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파일, 이제 작업은 끝났으니까 파일 save as hovel dsp01.spp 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제 파일 export texture TGA 8비트로 해주시고, 역시 이전처럼 2D view, 여기 common page no padding, 네, 그러면 되겠네요. 해상도는 512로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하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잘 됐네요. 복사해서 mb hovel d.tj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레넥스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됐죠? 어느 정도? 건물을 좀 무너지는 느낌을 줄게요. 무너지는 느낌. 이렇게.
네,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겁니다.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나죠? 네, 좋습니다. 이제 연기 나는 위치도 만들어 볼게요. 더미로 뭐 지붕에 옮겨보죠. 네, 이제 smoke 02는 이게 벽 쪽에 옮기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Export 하시고 W3D MB Hovel D로 저장하겠습니다. MB Hovel D.W3D 모델 넣으시고 애니메이션 없습니까? 오케이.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 잘 됐군요. 확실히 그런 느낌이 나는군요. 자, 이제 복사를 하겠습니다. 빨리 할게요. TJ도 텍스처 폴더에 복사해 주시고 이제 i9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애니메이션 주석 처리 해주십시오. 그리고 Damaged와 Damaged Rubble의 상태, 아까 했던 MB Hovel 밑줄 D, 여기도 MB Hovel 밑줄 D 하고 주석 처리해 주시면 UV barracks는 있지 않습니까?
게임을 시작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Single play skirmish 시작하겠습니다. 네, GLA로 시작합니다.
I will obey. Are there not better tools?
건물 시작. 네, 좀 기다려야 돼요.
That was a lot of work. Yes, can I have some shoes?
Be on watch for the enemy. Be on watch for the enemy.
제가 이게 damaged 모델을 테스트하기 위해 RPG trooper를 생산하겠습니다.
Be on watch for the enemy.
4명만 생산하죠.
Be on watch for the enemy. Our land must be preserved. The enemy may be near.
자, 부대 지정을 하고 강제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Get them! Get them now!
자, 어떤가요? 여기 연기가 나죠? 이러면 성공한 거예요. 끝내겠습니다. 게임을. 나가기. 예. 또 나가기. 메인 메뉴 갑니다. 끄겠습니다. 나가기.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Damaged texture는 이렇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좌를 끝내겠습니다.